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뜰에는 반짝이는 금모래빛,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이 시는 김소월이 지은 시인데요. 이 시를 통해서 우리가 간접적으로 시골과 자연을 만날 수 있죠. 도시 환경이나 또는 일에 쫓기면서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몸과 마음이 찌들 때 이런 시를 낭송하게 되면은 직접 산과 들을 만나지 않더라도 마음이 평온해지면서 자연과 합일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해 봅니다. 제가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뜰에는 반짝이는 금모래빛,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김소월이 이 시를 짓게 된 동기는 김소월이 어느 강변에서 사람을 만나기로 했는데 그 만날 사람이 제 시간에 나타나지 않아서 이리저리 기다리고 있는데 강변에서 어느 가냘픈 소녀가 조개껍, 조개를 줍는 것을 보고 그 모습에 감동받아서 이 시를 지었다고 그러는데 팩트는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해설을 들으시겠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일월 개벽지에 발표된 김소월의 시로서 시적 화자인 소년이 가족과 함께 평화롭고 이상적인 삶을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을 담은 시라고 해석됩니다. 자연을 꾸미지 않고 직접적으로 표현하면서도 아름답게 느껴지도록 표현하고 있습니다. 소박한 삶을 바라고 가족을 바- 사랑하는 마음과 자연 친화적인 정서가 더해져 물질적 풍요보다 마음의 평화와 정서적 안정을 추구하는 가치관에 대한 내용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사색명상 애청자 여러분, 방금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도시에서 찌들고 근무 생활에 마음이 이리 흔들리고 저리 스트레스 받을 때 잠깐 잠깐 시간 내에서 이런 시를 낭송해 보면은 마음의 응어리가 깨끗이 씻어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사색명상 백칠십사 번째 시간이었습니다.